안녕하세요. 빼쌤의 5분 천자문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한자 인문학 역사학습을 책임지는 학습 가이드 빼쌤입니다. 오늘 배워볼 천자문의 8글자는 안문, 자세, 계전, 적성으로 중국 대륙의 변방지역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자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 한자풀이 시간입니다. 기러기 안, 기슭 엄자와 사람 인자, 새 추가 합쳐진 한자로 기슭 옆으로 새 한 마리를 본뜬 한자로 기러기를 뜻하는 것입니다. 문, 문, 여다지 큰 문을 본뜬 글자로 문, 집안, 문벌이라는 의미를 가졌고요. 불글자, 이를 차자와 가는 실벽자가 합쳐진 글자로 실을 엮어 만든 천을 자줏빛, 붉은빛으로 물들인 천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변방새, 집처럼 생긴 상자 안에 죽간을 넣고 있는 모습을 본뜬 글자로 물건이 꽉 차있다, 막혔다, 쌓였다, 변방, 보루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닷개, 닷개는 어찌 해자와 새조가 합쳐진 글자로 닷개와 똑같은 동음자입니다. 밭전, 밭과 밭 사이에 도랑을 본뜬 글자로 농경문화, 인류문화가 형성하는데 매우 중요한 글자입니다. 불글적, 큰 대와 불화가 합쳐진 글자로 사람이 불을 쬐고 있는 모습에서 불다, 붉은색, 멸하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성성, 흙토와 이룰 성자가 합쳐진 글자로 흙을 쌓아서 만든 장벽, 성벽을 쌓고 창을 들어서 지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안문, 자세, 계전, 적성, 기러기 안, 문, 문, 불글자, 변방새, 닭개, 밭전, 불글적, 성성. 안문 자세요, 계전 적성이라. 안문과 자세가 있고 계전과 적성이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천자문 속 역사 지리 이야기입니다. 안문과 자세는 어디일까요? 안문과 자세는 중국 대륙 북쪽 변방에 있는 지역으로 안문은 진시황이 정한 36개 군 중에 하나로 기러기가 지나는 관문이라고 하여 안문이라고 하였고, 자세는 진시황이 명장 몽염을 시켜 북방 이민족의 침입을 막기 위해 만리장성, 장성을 쌓았던 곳입니다.
계전과 적성. 계전과 적성은 중국 대륙 서쪽의 북쪽 변방 지역에 해당된 곳으로, 계전은 중국 서쪽 옹주에 있는 땅으로 계전 아래 보개사라는 사당에서 국가의 중요한 제례인 교제를 지냈던 곳이라고 합니다. 적성은 중국 만리장성 밖의 변방 지역에 해당되는 곳이라고 해요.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안문, 자세, 계전, 적성. 기러기안, 문, 문, 불글자, 변방새, 닭개, 발전, 불글적, 성성. 안문, 자세요, 계전, 적성이라. 안문과 자세가 있고 계전과 적성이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것으로 빼쌤의 5분 천자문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